역불을 받아라!
거기 대기하고 있을 거다 아마. 옆으로 돌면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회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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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복. 바로 바로. 아, 야, 씨, 야!
내가 치료만 하는 줄 알았나?
<laughs> 미친. <laughs> 미친. 개웃기네 방금 전. <laughs> 총이 아니라 칼 들고 와가지고. 와, 칼빵 맞아 죽었으면 개 굴욕이었는데 진짜. 여기 대기하고 있어라.
좋아.
죽었다. 죽는다. 쓰지 마, 아껴.
시작!
아, 아끼지. 체력이 없는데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오오오오오오 되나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? <laughs> 어? 야, 해제한다, 해제한다. 그렇지. 해제한다. 해제하다 다 뒤지네.
No.
나이스, 오퍼까지. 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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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 뒤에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<laughs> 씨발, 저기 숨어가지고. 야, 씨. <laughs> 뭐야, 저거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저기다.
라스트 둘 B.
올. 올. 완벽 세이프. 미드다. 야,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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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Mid B.
여기도 왔거든? 어? 어떻게 잡았어?
개 잡았노. 뭐야, 야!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 야, 어떻게 한 거야?
그냥.
아, 젠장.
아이, 씨발. 소바, 야, 씨발, 아닙니다.
이간의 적중.
이치, 이치, 이치.
이쪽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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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두 번째.
야, 페타자! 페타! 나이스!
이 구역의 왕은 나다.
나이스.
와.
일단은,
B 일단 뚫렸다.
와줘, 와줘.
아이씨! 아이, 새끼라! <laughs> 죽기 전에 타가지고 이동해가지고, 씨, 뒤치하려고 그랬더니. 이런 식이 죽네.
아, 뭐야. 야, 레이나, 레이지 피, 나이스! 아, 야, 아래, 아래, 아래. 거기, 거기. 그렇지. 야, 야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? 아! 어, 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겼어? 뭐, 어떻게 이긴 거야? 어?
나이스!
야, 뭔데?
우리 팀.
완벽하고
뭐야?
간다. Mobile satellite. 하늘이 열린다.
어?
뭐야? 뭐에 죽은 건데? 소이탄에 죽은 거야?
주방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 뭐야? 아, 여기!
세이지 언제 들어왔?
<laughs> 아, 씨발, 나와가지고! <laughs> 개같네.